세타는 x분의 1이야. x는 탄젠트 세타분의 1 해서 여기다가 x 대신에 탄젠트 세타분의 1이라고 적어줘야 돼요. 선생님 그냥 x라고 하면 안 됩니까? x라고 하면요 밑도 끝도 없어져요. 문자 계속 새로 생겨갖고 계속 연립방정식 풀어야 돼요. 그래서 시험 끝납니다 그냥. 그래서 절대 못 풀게 돼요. 요거를 탄젠트 세타분의 1로 둘 수 있어야 되겠다. 아시겠어요? 이해갑니까? 해법을 적어드린댔어요. 요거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꺼내볼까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요거예요. 직각삼각형 있잖아요. 요 직각삼각형. 여기도 내가 삼각함수 쪽도 내가 어느 정도 수업 진행한 다음에 저 민영이 눈 빨간 거 봤죠, 저 새끼 저거. 자빠졌네 저거. 삼각함수 어느 정도 진행한 다음에 마인드맵 만들어 드릴 거예요. 여기도요. 유형이 딱 있기 때문에. 알겠지? 크게 걱정하지 말고 문제는 많이 푸셔야 돼요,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하나의 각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한 길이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요. 선생님 이 길인지 이 길인지 이 길인지는 그 중요하지 않아요. 한 각과 한 길이가 나와 있으면 나머지 변을 모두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직각삼각형 하나에서 직각삼각형에서 각 한 개, 길이 한 개 알고 있으면, 이거 알고 있으면 다른 변의 길이를 다른 변 전부 다 뭐로 표현해야 된다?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삼각함수로 표현한다. 그렇다면 해봐라. 즉 여기 ABC에서 길이 없는 거 AB의 길이는, 즉 AC의 길이는 해봐라. 지금 1분 줄게. 빨리 해봐라. 노량진 가면 재수생 졸라 많아요. 그 중에 끼지 마세요. 진짜 비참합니다. 솜사탕 먹으면서 걸어가는 행복해 보이는 개 늙은 학생들 보면 정말 슬퍼요. 지금 하세요 지금. 처음에 잘 안 돼. 연습해야 돼.
꼭 탄젠트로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코사인, 사인, 탄젠트 마음대로 활용하세요. 하나로 표현만 하실 수 있는 이게 첫 번째 연습입니다. 밥집하고 뺏긴데도 절대 안 되는 파트예요. 여기는요. 죽어도. 지금 가르쳐준 대로 차근차근히 진행하세요.
AB 길이 구하셨습니까? AB? 자, A, 자 봅시다. 구할 수 있을 겁니다. X, Y도 그냥 쳐 하면 나와요. 좀 빨라야 돼요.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적을 수 있어야 돼요. 여기에 있는 얘가 왼쪽 아래로 머릿속에 상상하세요. 이게 왼쪽 아래 각이 돼야 되죠. 맞죠? 왼쪽 아래 각이 있을 때 여기 길이 표현하고 있으면 얘와 얘를 표현하는 길이는 사인이죠. 이해하시겠어요? 사인이 이거분의 이겁니다. 맞죠? 그럼 얘는요? A 곱하기 사인 하면 되겠어요?
어.
다시 여기에 있는 얘가 뭐라고요? 얘 분의 얘가 사인이라고요. 사인 세타. 아시겠어요? 얘 분의 얘가 사인이라고.
코사인이었어.
왼쪽 아래에 세타가 가 있어야 돼요. 일부러 이렇게 낸 거예요, 내가. 머릿속에 이거를 뒤집으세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요거 분의 요거가 지금 사인이잖아, 맞죠? 그럼 사인 세타가 이거 분의 이거면 얘는 뭐겠어요? 사인 세타 분의 1에다가 A를 곱하면 되겠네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AB를 사인 세타 분의 A다라고 적을 수 있으면 첫 번째 단계 단추가 잘 껴지고 있는 겁니다. 자세요. 푹 짜세요.
아.
그 다음에 AC. 자, 또 30초 드릴게 해보세요. 자, 얼마 나왔습니까? 탄젠트 세타분의 A 나오죠? 이해하시겠어요? 탄젠트 세타분의 A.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거는 수능입니다. 이건 수능이에요. 나 앞에 가르치면 수능이라 얘기 안 합니다. 여기 수능이에요. 여기를 말아먹으면 여러분 대학 못 갑니다. 아예 진짜로요. 완전 못 가요. 물론 여기에도 문제 풀다 보면은 삼각 방정식과 부등식의 근의 분리 나오고 앞에 거 다 중복돼서 나와서 이제 수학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여기부터 포기하기 시작해요. 뒤에 수능 싹 다 이제 14강으로 도배되기 시작해 다 포기하고. 여기 잘 하셔야 돼요. 삼각함수 당일 파트에 일단 아직까지는요. 민혁아 일어나서 화장실 가서 씻고 때려. 어? 니 화장실 가서 빰 때리고 와. 나 300 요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시작을 하셔야 된다. 네.
저희 쉬어요?
그러면 요거만 풀고 쉴게요. 요거만 풀고.
선생님, 근데 이거 원래 삼각형에서 ABC는 그러니까 ABC가 저거랑 똑같아요.
요거에서 뭐라고?
말고 저 하얀색.
여기요? 아, 아니요. 그냥 팁으로 적어드리는 거예요. 해법 할 때 첫 번째가 요런 거, 요런 연습하는 겁니다. 자, 잘 보세요. 나는 일반적으로 풀 수 있게 막 가르치는 게 내 목표지. 난 특수하게 이지랄 저지랄 하나 제일 싫어해요. 나도 잘합니다. 경시했던 사람이라서요. 보세요. 요게 지금 그럼 이 길이 구해졌죠?
예?
네.
이각 알죠?
네.
몇 도요?
이세타.
그러면 이 새끼는 뭐로 표현하겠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끝난 거예요. 뭐가 중요한 겁니까? 직각삼각형에서 한 각과 하나의 길이를 알고 싶다라는 게 목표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미친놈처럼 풀면요, 시험장 가서 또 못 풉니다. 어차피. 알잖아. 그 느낌 알잖아. 기하 존나 막 중2 때 존나 공부했는데 하나도 못 푸는 거 있잖아요. 맞죠? 그런 상태 되면 안 돼요. 뭐랬어요? 직각삼각형에서 한 각과 한 길이만 알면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시작이 이 새끼였어요. 이 새끼 때문에 이 새끼 때문에 여기에 이 각을 이 길이와 이 길이를 표현할 수 있죠. 이 길이를 표현하는 순간 이 길이를 알 수 있는데 이 각이 2세타예요. 그쵸? 근데 여러분은 이렇게 풀었을 때 답이 없어요. 왜? 지식이 없어요. 현재 여러분한테. 삼각함수에 대한 지식이. 수투를 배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을 여러분 갖고 있어야만 답지처럼 안 풀어도 1, 2, 3, 4, 5번에 답이 있어요. 얍삽한 방법은 직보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 못 외우면 뭐 그 개빠가라서 못 외웠어 그걸. 그래도 풀 수는 있게 해드릴게요. 그때가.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 수학적 능력을 향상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선은 외웁시다. 배각공식, 바각공식 두 가지만 외워주시면 돼요. 합차공식 세 가지만요. 알겠죠? 외워주셔야 돼요. 자, 일단 풀어드릴게요, 이거. 그래서 이걸 알아놓은 다음에 풀이가 이렇게 됩니다. 풀이가 여기에서 ABC, ABC 이렇게 있고요. 여기 점이 중심이 O입니까? O, 요 H로 하겠습니다. OH. 잘 들으셔야 돼요. 수능이라 얘기했어요. 문과니까 통틀어서 다 수능이에요, 이거는요. 이 값은 이제 이게 여기다 기하 벡터가 T 나와갖고 이제 얹혀지는 게 그냥 기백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BH의 길이를 탄젠트 세타분의 1로 구하는 순간 삼각형 ABC가 여기가 2세타고 여기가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기가 AC의 길이가 만들어졌다. 따라서 AC의 길이는 뭐가 된다? 탄젠트 2세타분의 이 새끼가 길이 되겠죠. 이해하시겠어요? 탄젠트 2세타는 이 새끼분의 이 새끼잖아요.
네.
여기다가 이 새끼, 탄젠트 2세타 곱하기 이 새끼 되겠네요.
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AC의 길이라는 것은 탄젠트 2세타를 하면은 이 새끼분의 이 새끼이기 때문에 얘를 곱해주면 된다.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이 된다. 이 말이에요. 쌤, 나 답지 저 피타고라스 정리 한 3번 써서 풀 건데 그런 새끼들 뒤에 문제 3스텝 한 문제도 못 풉니다. 나 3스텝 다 풀고 들어갔어요. 못 풀어요. 내 결론은요, 공식 쳐 외웁시다. 그러면은 뒤에가 넘어가십니다. 알겠죠? 여기서 이 공식 안 외워도 되는 한 명밖에 없어요. 재승 빼고 다 외워야 돼요. 재승이는 다 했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요렇게 된다. 그럼 이제 문제가 뭡니까? 답지 보세요. 아니, 답지란다. 1, 2, 3, 4, 5번 보세요. 없다. 뭐가 없어? 이 새끼가 없다. 그쵸? 탄젠트 2세타에 대한 표현이 없다 이 말이에요. 맞죠? 하지만 이건 답이 맞아요. 서술평가에 적어도 답 되겠어 안 되겠어요? 100점이에요. 100점. 잘하는 학생이에요. 아주 일반적으로 잘 풀었거든요. 이 답이 없죠. 뭐가 필요하냐면은 공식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삼각함수 공식이에요.
거짓말 안 하고 내신 좀 하는 새끼들 싹 다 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 외우면 병신되는 거 당연한 거고요. 내가 억지로 일부러 이상 안 가르칩니다. 코시 함수 방정식 이런 것들 다 외우고 계셔야 되는 거 저기도 외우고 계셔야 돼요. 오버하지만은 오버한 내용을 외우고 계셔야 돼요. 삼각함수 공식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자, 공식에서 적어드릴 겁니다. 좀 이따가. 알겠죠? 이 공식에서 뭘 배울 수 있게 되냐면은 탄젠트 2세타 이 새끼는요, 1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2 탄젠트 세타라는 것을 알게 돼요. 나중에 여러분 적분하시면서, 어차피 적분하잖아요. 이과 문과 다 하시죠? 적분하시면서 고마워하실 거예요. 졸라 유용하게 씁니다. 어차피 문과에서 고3 애들 하나부에도 수업에서 다 알고 있어요. 모르는 애 한 명도 없습니다. 걔들 맨날 내신 모의고사 모의고사 치면 항상 1% 나오잖아요. 걔들요. 다 알고 있어요. 문과 애들요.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겁니다. 요걸 여기다 쳐넣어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넣어주면은 이 새끼 뭐가 돼버려요? 요거 넘어가면은 여기다가 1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에 2 탄젠트 세타에 요거 통분하면은 탄젠트 세타분의 1 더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나오죠? 요 새끼를 위아래 약분을 쳐해주면은 합차함수 되잖아, 맞죠? 이게 뭐가 된다? 1, 이거 다시 약분 이것도 되네요. 1 빼기 탄젠트 세타분의 2라고 하여 여기 있는 2번 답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많은 노력을 하시고 공식을 적어드린 걸 다 쳐외우세요. 원리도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 원리가 왜 설명해 드리냐면은 이게 나오거든요. 나는 이거 연습하기 제일 좋은 그림이 이 공식 증명하는 과정에서 이게 되게 난 되게 중시 여기는 그림이에요. 이걸 그대로 그려드리고 여러분 계속 연습을 하세요. 이 그림으로. 그러면은 삼각함수 잘할 수 있어요. 진짜 찍고 딴 거 없어요.
탄젠트 이 세타가 저거라는 거 외워야 돼요?
증명.
아니면 저거를 저렇게 표현하는 걸 외워야 돼요?
이거는 이거다라는 식의 공식을 내가 딱 적어드릴 거예요. 그걸 통째로 외우세요. 그러면 이제 삼각함수 편해집니다. 답지처럼 하지 않아도 피타고라스 쓰지 않아도 되게 빨리빨리 풀려나가요. 문제들이요. 지금 여러분 답지 보시면요. 피타고라스 3번 쓰시는 문제도 있고요. 미칩니다. 완전히요. 계산 끝판대장이에요. 못 풀어요. 지는 계산 다 생략해놨죠.
많이 많이 잘 안
필기하세요. 어차피 미통계할 때 하셔야 됩니다. 저 공식들. 수능 친 애들 다 알고 있는 공식 여러분 지금 하시면 돼요.
근데 저 빨간색으로 다 써도 틀린 건 아니죠.
아, 서술평가 100점 맞습니다. 알겠죠? 근데 객관식 1, 2, 3, 4, 5번에 없어요. 그래서 문제예요.
원래 이거보다 더 어렵게 풀어요.
응? 아, 답지를 나중에 보세요. 피타고라스 쓰고. 아니, 중학교 실력 풀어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삼각형 내부의 점이 찍히면요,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가 합이 얘 곱하기 얘와 같다 해서 h 구하면 돼요.
근데 내가 얘기한 건 뭐냐면요. 그 풀이가 더 좋습니다. 나도 알아요. 나도 그렇게 맨 처음 풀었고요. 근데 이거를 내가 두 번째 방법으로 풀면서 뭘 느꼈냐면은 이렇게 푼 애들이 더 많을 거예요. 상하함수를 제대로 공부한 애들은. 왜? 상하함수 제대로 공부한 애들은요. 한 길이 한 변, 한 길이하고 한 각 아는 순간 문제 끝났다는 거 알거든요. 그럼 다 이렇게 풀어요. 빙신들만 중학교 수준에서 못 벗어나서 이 지랄 푸는 거예요. 솔직히요. 이렇게. 중학교 수준이에요. 이거는요. 고등학교 수준 뭘 본다고요? 직각삼각형, 한 각, 한 길이를 찾아요. 알겠어요? 그래서 전부 다 상하함수로 도배해버리고 끝내버리는 이렇게. 요게 한방 풀이에요. 제일 빠른 풀이에요. 요게요. 계산 아무것도 없잖아요. 공식만 조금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얘기하시고요.
10, 10,
네, 쉽니다. 내가 이거 풀 쉰댔잖아요.
네.
지금 필기하고 있는 학생들 있잖아요. 요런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는 게 여러분 공부가 돼야 돼요. 뭐가 전제하에 앞에 했던 내용들 발로 풀 수 있는 거 전제하에. 아시겠어요? 그러면 상하함수 무조건 100점입니다.
답이 틀린 것 같은데요.
예? 뭐요?
답 틀린 거 아니에요?
1 빼기 탄젠트 세타분의 2. 나 풀었을 때 2번 나왔는데? 당신 뭔데?
저는 4번 나왔는데요.
아유 씨, 이게.
아니, 답이 4번, 답이 4번이래잖아요.
<laughs> 아유, 일개 학생 주제. 몇 번이라고?
답이 4번이래잖아요.
진짜로?
네. 2번인데요?
아, 그래요? 아닌데 여기 4번이래잖아.
일개 학생 새끼 주제.
2번인데? 뭘 보고 있는 거야?
감히 나를 무시하다니. <laughs>
9번이야, 9번.
그러네. 안 다닐게요.
아.
장난이야. 옛날 장난쳤을 때 애들이 웃었는데 이제는 뭐 진지하게 받아들이는데. 나 지금 장난 척하는 거 아니야. 웃었는 얘기인데. 10%. <laughs> 나 진지하게 받아들여. 이런 문제 많이 풀 겁니다. 많이 연습할 거고 다량의 문제를 계속 내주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가 마인드맵을 만들 거예요. 아시겠어요? 앞에 있던 거에 대한 마인드맵 안 만듭니다. 무슨 마인드맵을 그냥 유형별로 정리해놓고 계속 풀면 되는 건데. 그건 여러분 노력이고요. 요런 거에 기하적 아이디어 이런 것들로 마인드맵 계속 만들어 드릴 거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것들 쳐 외우시고 뒤에 것들에다가 마인드맵 하고 따라오시면 돼요. 그냥. 알겠죠? 친구들 씻고 쉬십시오.
와.